에? 포롱이잖아. 캐테이 술집엔 어쩐 일이지? 포롱아!
너희였구나.
포롱이 네가 왜 여기에... 으, 아니지. 너 속세의 주전자에서 나올 수 있는 거였어?
물론이지. 음, 그러고 보니 주전자 밖에서 만나는 건 처음이네. 주전자 정령은 성계의 잡다한 일을 처리하기 위해 만들어진 존재지만 그렇다고 성계에만 있을 수 있는 건 아니야. 포동이, 아, 심계납계 진군도 여행하면서 방방곡곡에 숨겨진 기이한 보물들을 수집하고 있지. 음, 그에 비하면 난 주전자에서 나오는 일이 거의 없긴 해.
그렇구나. 아, 그럼 오늘은 왜 나온 거야?
정답은 아니지만 비슷해. 부탁받은 일이 카드게임과 연관이 있는 건 맞거든. 음, 따지고 보면 여행자와 관련 있는 일이기도 해. 응, 일곱 성인의 소환이 유행하면서 친구를 술집으로 초대해 대전하는 게 하나의 즐길거리가 되었잖아. 다만 초대장을 받았다고 멀리서 오는 게 쉬운 일은 아니라 술법으로 성계와 비슷한 방을 만들어달라는 부탁을 받았어. 초대장을 받은 사람이 뿅 하고 바로 방에 나타날 수 있게 말이야. 그럼 너도 방에 자유롭게 친구를 초대할 수 있고 초대받은 사람도 덜 번거로울 거야.
우와, 엄청 편하겠는데? 근데 여긴 마가렛네 가게잖아. 술법으로 멋대로 개조했다가 화내면 어떡해?
음, 그건 걱정 마. 직접 캐테의 술집 내부에 방을 만드는 건 아니거든. 주인장의 허락도 이미 받아뒀고. 어머, 리월 술법은 참 편리하네. 술집 면적을 두 배 정도 늘릴 순 없을까? 라고 하더라. 내 술법으로는 불가능한 일이지만.
어, 마, 마가렛이 할 법한 말이네.
여기서 너희를 만나서 다행이야. 안 그래도 나중에 성계에 오면 이 얘기를 하려고 했거든. 그럼 바로 시작하자. 자, 이제 다 됐어. 지금부터 이 방으로 각지의 친구들을 초대해서 카드 게임을 마음껏 즐겨봐. 아, 깜빡할 뻔했네. 술집에 있는 작은 녀석이 전해달라고 한 말이 있어. 일곱 성인의 소환의 재미를 만끽하길.